다소 주춤했던 제주 지역 코로나19 확산세가 학교를 매개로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초등학교에 이어 이번에는 중학교에서도 확진자가 나왔는데요. 2학기 전면 등교에 나섰던 학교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보도에 신익환 기자입니다.
학생들로 붐벼야 할 초등학교가 텅 비어 있습니다. 이 학교와 관련한 코로나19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제 학부모 1명과 학생 2명이 확진된 데 이어 학생과 학부모, 지인 등 지금까지 19명이 추가되면서 관련 확진자가 22명으로 늘었습니다. 학교는 임시 폐쇄됐고 전학년을 대상으로 원격 수업으로 전환됐습니다. 초등학교발 확산세는 인근 중학교까지 번졌습니다. 초등학생 확진자의 형제인 1학년 학생 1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겁니다. 이에 따라 지역 보건소에선 1,000명이 넘는 학생과 교사, 학부모가 진단검사를 받았습니다.
학교에서 같은 반 있다고 통보받아서 지금 받으러 온 거거든요. 저희가 고등학생 애들도 있어서 그런 것들이 걱정이 많이 되죠.
주변에 있는 국제학교에서도 6학년 학생 1명이 확진 판정을 받아 지역 주민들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대정초를 중심으로 한 집단 감염이 델타 변이 바이러스 때문으로 보고 역학조사를 집중하고 있습니다.
전파력이 높은 변이 바이러스의 영향으로 일단은 보고 있고, 학교라든지 학원, 병원, 단체 생활로 장기간 머물러야 되는 공간에서 이제 발생을 하고 있고.
대정초를 비롯한 학교발 감염이 이어지면서 유치원 한 곳과 초등학교 2곳, 중학교 2곳 등 모두 8개 학교가 원격 수업으로 전환됐습니다. 제주도는 학교와 학원 등이 밀집된 지역에 임시 선별 진료소를 설치해 일제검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부모 동의율이 낮은 상황이라 교육청과 대책 마련을 협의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신익환입니다.